어, 되게 조그마네요?
네. 아, 어,
음, 그러면은 이 제품을 지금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네, 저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이, 이거랑 비슷한 제품도?
네, 없어요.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향기티비의 향기입니다. 빠생! 반갑습니다.
빠세.
<laughs> 어, 오늘도 어, 제 채널에 귀하신 손님이 한 분 찾아왔는데 메일을 보고 어, 되게 아, 한번 제 채널에 나오시, 나오면 어, 또 되게 신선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이렇게 초대드렸는데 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런 거 처음 찍어보시나요?
네.
아, 그렇군요. 되게 긴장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네, 좀 떨리네요.
아, 어, 근데 제가 아까 전에도 들어오실 때 봤는데 그, 그 젝스키스의 <laughs> 아, 그 누구지?
네. 네.
그 이, 이 성함은 모르겠는데 그분 좀 닮은 것 같아요.
네. 아, 예전에 좀 많이 들어봤었는데, 네, 지금 살도 많이 찌고 해서, 네, 요새는 뭐, 아닙니다.
네, 어, 그니까요. 네, 어, 잘생기셨어요.
아, 향기님이 더 멋있으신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시면 좋을 것
아, 네, 안녕하세요. 매미 조명이라는 그 실내용 미니 조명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같아요. <laughs> 끝이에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떠- 많이 떨리시는군요.
네, 많이 긴장되네요.
아, <laughs> 아, 제가 부가 설명을 잠깐 해드리면, 어, 옆에 계신 이제 사장님이 조명을 이제 제작하신 분인데, 어, 회사를 다니시다가 이제 회사를 그만두시고, 맞나요?
아, 네. 회사를 오랫동안 이제 다니다가 이제 그거를 그만두고 피규어를 조금 모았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안에, 장식장 안에 조명이 있으면 너무 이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음, 피규어를 원래 좋아하시는군요.
아, 네.
어,
그래서 안에 이제 건전지 넣고 쓰는 조명은 굉장히 많아요. 시중에.
음, 음.
중국산 제품이 굉장히 많아서 그거를 엄청 많이 사다가 했었는데 가성비가 너무 안 좋아요. 건전지를 너무 많이 사야 되고, 그리고 불을 안 켜도 이 대기 전력이 있어서 건전지가 다 닳아요.
아, 음, 음, 중국 제품은.
건전지 제품이 다 마찬가지예요. 대기 전력이 있기 때문에.
아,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뭐 요만한 조그만 조그만한 거 하나 조명에 건전지가 한 세 개씩 들어가요.
아,
그럼 한 열 개만 해도 건전지 서른 개가 들어가거든요.
<gasps> 그,
그러면 건전지를 막 한 무더기씩 사야 돼요, 매번. 그래서 너무 불편해서 그 조명들을 다 처분하고 마땅한 조명을 좀 많이 찾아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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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제가 피규어를 하다 보니까 해외 직구도 많이 하고 해외 사이트 이런 것도 많이 하거든요.
음, 네네.
많이 찾아봤는데 이런 조명이 없어서 그러면 내가 한번 만들어서 팔아봐야겠다.
음. 아, 너무 이게 실용성이 너무 부족하니까 실용성 있는 거를.
네. 네. 그리고 제가 또 소비자의 입장이었으니까 좀 튼튼하고, 이게 보통 시중에 있는 엘이디 조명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 중국산이에요.
네네네. 음. 아, 그래요?
엘이디 조명이면 수명이 길어야 되는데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밖에 안 돼요.
네네네. 네.
중국산 제품들.
아, 음,
싸니까. 네, 그런 거 말고 좀 튼튼하고 좋게, 어, 소비자분들이 좀 쓰기 좋게, 나도 소비자 입장이었으니까 한번 제품 좋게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제작을 하게 됐는데, 이제 중국에서 제작을 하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제작은 할 수 있는데, 일단 타이틀이 Made in China가 붙어야 되고, 네, 또 제가 중국산 제품, 뭐 저도 그렇지만 많이들 써보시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싸지만 너무 이 가성비가 안 좋고 내구성이 많이 떨어져서 중국에서 말고 국내에서 제작을 해봐야겠다.
그렇죠. 가성비. 맞죠? 음. 아,
그래서 좀 좋은 재료들로 해서 엘이디 칩도 삼성 걸로 쓰고, 그리고 케이스도 엘지 소재, 뭐 친환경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을 하고, 전선 같은 것도 다 국내산, 네, 이런 걸로, 이런 걸로 해서 좀, 좀 튼튼하고 오래 쓸 수 있는 조명을 만들어 보자 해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 음. 아, 그럼 조명을 <clears throat> 써보다가 조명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조명이 가성비가 너무 다 없어서 내가 좀 가성비 있는 조명을 만들어 보자.
네. 네.
그래서 한번 판매해 보자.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요?
네네네. 그래서 제작을 해서 테스트 겸 온라인에 한번 올려봤는데, 네네네.
어, 아, 테스트. 아, 원래는 온라인 쇼핑몰을 할 생각은 없었어요.
네네, 네.
아, 그러면 그걸 뭐 어떻게 하시려고 했었어요?
일단 뭐 오프라인 샵이나 이렇게 해서 좀, 네네.
네네네. 아, 가서 유통을 하시려고. 그래서 본인의 좀 이 매미 조명이라는 브랜드를 좀 널리 알리고 싶은.
네.
아, 근데 이제 소비자들이 좀 이렇게 써봐서 느낌을 알아야 되니까 한번, 어,
네. 그래서 온라인에서 판매를 해봤는데 이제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반응이 좋나요? 아, 좋았어요?
네네. 소비자 써보신 분들이 너무 간편하고 좋으시다고.
어, 어, 그 리뷰도 막 많이 달리고 막 구매도 많이 일어나고 그랬겠네요.
네네. 엄청 많이는 아닌데, 네, 그래도 적지 않게 많이 달렸었어요.
네네네. 아, 아, 오. 아, 그러, 그래서 이제, 아, 소비자들도 이렇게 만족을 하시니까, 아, 내가 좀 잘 만들었구나. 뭐 이 생각도 하셨겠네요.
아, 네, 그렇죠.
아, 좋네.
네. 한편으로는 너무 좀 뿌듯하기도 하고, 왜냐면 이 제품이 없어요.
음,
세계적으로.
아, 없어요.
네.
아, 선생님이 짱이다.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선생님이 짱이다.
<laughs> 아직까지는.
<laughs> 왜, 왜 없어요? 이게 왜 조명은 다 엄청 많잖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이 조명을 개발하게 된 이유가 피규어로 시작해서 장식장 조명으로 시작은 했는데, 무드등으로도 많이 쓰시거든요.
음, 네네. 음, 네.
간접 조명이나 뭐 수면 등으로 침대 주변이나 아니면 소품, 그리고 뭐 벽에 있는 액자, 액자에 이런 조명을 많이 쓰시는데, 보니까 레일 조명 많이 쓰시는데 천장에 그 레일 조명을 없던 데다가 레일 조명을 하려면 공사를 해야 돼요.
네네. 음, 네.
전기 공사를 해서 좀 일이 커지죠.
음, 네네. 아, 그렇죠.
근데 저희 거는 그냥 조그마해요. 되게 조그만데 붙이면 되거든요.
음.
그냥.
건전지가 따로 필요 없나요?
네, 건전지는 제가 너무, 제가 이미 써봐서 너무 싫어해서 건전지로는 안 하고 이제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로 해서, 네, 물론 이제 전선이 있어요.
아, 불, 불편해서. 아, 콘센트로.
전선이 있긴 한데 그거는 처음에 한번 마감 몰딩만 해놓으면, 마감만 해놓으면 이게 수명이 기니까 다시는 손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니까요. 저는 이제 메일에서 이런 이야기를 보고, 아, 뭔가 조명으로 인해 뭐 내 거를 홍보하려고 뭔가 이런 것보다 뭔가 조명을 되게 사랑하시는 분 같았어요.
네, 그렇게 보여요.
네, 아, 왜냐면은 그 우리나라에 없는 이거를 널리 널리 좀 알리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시길래, 아, 조명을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이 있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뭐 보시면 알다시피 뭐 의류하시는 분, 뭐 이런 분들 많이 나오는데 이제 저 제가 너무 신선해서 초대드렸거든요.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laughs> 아, 그러면 혹시 물건을 가지고 오신 걸로 아는데 좀 보여주세요.
<laughs> 네네. 아, 네.
좀 어떤 건지.
아, 네. 이게 이제 제가 만든 조명인데요. 이제, 네.
홍보 아닙니다. 아, 홍보인가?
케이스를 열면,
아, 다 이거 박스까지 다 제작을 하시, 하셨구나.
네네, 박스까지 다 제작을 했어요. 왜냐면 기성품에 맞는 게 없어요, 다. 왜냐면 이걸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아, 우와, 우와, 이, 오, 이게 뭐, 이거예요?
네네.
어, 되게 조그마네요?
네.
아, 이렇게 뒤에 선에 이렇게 돼 있구나.
네.
아, 이렇게.
네.
어, 좋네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보통 엘이디 바면 형광등 외에는 엘이디 바 형식으로 돼서 이렇게 바라고 해서 길다란 막대같이 생긴 거를 대부분 많이 쓰시거든요, 실내용으로.
음, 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그게 단점이 이 엘이디 빛 눈부심이 너무 강해요. 각도 조절이 안 되니까.
아, 아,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고요.
오, 각도도 되구나.
예.
오, 신기하다. 이거 저 주시는 건가요?
네, 드릴게요. 선물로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어, 어.
이게 각도 조절이 돼서 뭐 밑에 붙여서 이렇게 쏘셔도 되고 위에 붙여서 뭐 이렇게.
아, 이게 선이 좀, 아, 선을 요걸로 또 연결시킬 수도 있는.
네.
아, 요런 여분 선도 주는군요. 이런 것도 다 제작하신 거예요?
네. 요런 전선 같은 경우도 예, 중국산 전선은 이 선을 까보면 안에 심이 되게 얇아요.
와, 네네.
그래서 이, 이게 전달이 되는 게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음,
그리고 요 커넥터 같은 부분도 제가 개발한 건 아닌데 국내에서 개발한 업체일 거예요.
네.
국내산이에요.
음, 아, 국내산.
네, 이것도 국산.
아, 근데 여기서 제가 좀 궁금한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직장 다니다가 조명 이게 불편하고 내가 한번 우리나라에 없는 걸 만들어 봐야겠다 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만드신 건데, 뭔가 백 퍼센트의 확신이 있었나요?
네네. 네.
그냥 이거 내가 만들면 어, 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거다 이런.
백 퍼센트 확신은 있었죠. 확신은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만들어서 막 되게 부자가 되고 싶다거나 아니면 뭐 대박이 날 거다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음, 음. 아, 그냥 정말로 좀 활용성이 있고 좀 좋은 조명을 한번 만들어 보자.
네. 네네.
그러면 사람들이 알아줄 거다.
아, 네.
아,
좋은 제, 요새 소비자분들 다 똑똑하시잖아요.
그렇죠. 똑똑하시죠.
그래서 제가 제품만 잘 만들고 제작만 잘 하면 어, 소비자분들이 더 잘 아시니까. 어,
음, 그러면은 이 제품을 지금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네, 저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이, 이거랑 비슷한 제품도?
네, 없어요.
없어요?
네, 없는데 하나 약간 유사한 중국산 제품이 하나가 있어요.
괜찮다.
네, 예, 유사한데 저 이제 그거를 저도 예전에 봤었거든요.
아, 유사한 거. 네네네.
근데 그거를 조금 약간 바꿔가지고 조금 나오긴 했더라고요. 근데 지금 아마 그 조명 찾으시기도 아마 어려우실 거예요.
음. 아, 그러면은 사장님이 이 물건도 내려주는 것도 하나요? 많은 셀러분들. 제 거는 온라인 셀러분들 많이 보는데, 아, 뭘 팔아야 되지?
네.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거든요.
어, 뭐 지금은 저 혼자 팔고 있지만 어, 만약에 저랑 같이 성장하실 분이 계시다면 네, 같이 파트너로서.
음. 음. 아, 막 약간 뭐 사장, 그 도매 사장과 이런 관계가 아닌 진짜로 이 브랜드를 같이 키워볼.
아, 네네네. 네, 수직 관계가 아니라 그냥 수평 관계에서 같이 같은 파트너로서 같이 성장할 분이 계시다면.
아, 아, 연락드리면 돼요. 사장님한테.
네, 네,
돈 안 받아요? 아, 돈도 안 받고 무료로 알려주실 거 이런 조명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고.
<laughs> 네. 아, 네네네. 그렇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정도면?
어, 내용을 저는 솔직히 매일 내용만 봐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뭔가 느껴지기 때문에 너무 좋으신 분 같아서, 그러니까 이거를 좀 널리 저도 알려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 조명을 처음에 봤을 때 어, 저도 되게 신선했고 이 한국에 없다고 하니까 솔직히 뭐 있었으면 제가 초대 안 했겠죠?
네. 제가 어, 일본에 예전에 잠깐 한번 갔었는데 거기서 일본이 워낙 그 피규어나 이런 건담 이런 게 유명하니까 그런 몰에도 한번 가봤었는데 이런 조명이 없더라고요, 일본에도.
음, 음, 음.
그리고 미국에서도 주문하신 분이 계세요, 또.
아, 미국에서도.
네.
와, 이거 되게 나중에 진짜 어떻게 보면은 사장님이 이 조명 업체에서 대기업이 되면
네.
제가 한몫했다.
<laughs> 네.
<laughs> 뭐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겠다.
네. 향기님도 한번 팔아보지.
<laughs> 아, 저도 하고 싶은데 너무 컨셉이 너무 달라서. 아, 근데 꼭 나중에 제가 성장해서 꼭 그때 나와 주, 이렇게 초청하면 또 나와주실 거죠?
네. 아, 네.
아, 그때 또 이렇게 어, 저 바빠요 막 이러시는 거 아니죠?
네, 그때는 좀, <laughs>
그렇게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되게 좋다.
네네.
그래서 만약에 뭐 조명에 진짜 관심이 있고, 어, 뭐 조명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있다면, 어, 사장님과 같이 좀 이렇게 수평 관계로, 어, 바- 반말만 안 하면 되잖아요.
네.
서로.
아니, 반말해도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존댓말을 오히려 좀 더 불편해요.
그래.
욕만 안 하면 돼요.
아, 그래, 그래.
네.
<laughs> 장난이고요.
<laughs>
<laughs> 아무튼, 아, 너무 이 마음씨가 되게 좀 가식적이지 않으신 것 같아서, 네, 되게, 혹시 뭐 결혼하셨나요?
아, 아, 네, 결혼했습니다.
아, 자식들, 아, 어쩐지.
예, 애도 둘이 있어요.
왜?
<laughs> 아니, 보통은 가족이 있으신 분들이 마음이 좋더라고요.
<laughs> 네네. 아,
아닌가? 그 제 생각, 그러니까 이게 인터뷰 하시는 분들 보면은 또 대부분이 이렇게 가족이 있고 자식이 있으시면 좀 남을 <clears throat> 많이 생각해 주시더라고요.
어, 애들이 있고 또 가정이 있으니까 또 더 열심히, 그래서 더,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좋네. 꼭 저는 대한민국에서 좀 버금가는 그런 데가 됐으면 좋겠고, 지금도 뭐 그래도 매출이 잘 나오고 계시는 거지만 어, 더 잘 나와서 더 많은 분들한테 좀 좋은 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 아이 뭘 감사합니까? 제가 감사하죠.
네.
이런 이런 뭔가 이런 그러니까 좀 이런 분들 많이 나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뭔가 진짜 자기만의 뭔가가 있고 좀 남들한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분들 나와주셨으면 좋겠고, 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음. 요새 뭐 온라인 유튜브 상에서 아주 핫하고 말도 많고 지금 탈도 많은 상황이잖아요.
네네네. 음, 음,
네. 뭐 레드오션이라고도 하고 여러분들도 다 아마 힘들 과정을 거치신 분도 계시고 지금 힘듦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음, 음.
최선을 다해서 뭐 노력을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아, 그렇죠. 사장님도 지금 아이엔지니까.
네. 네네. 저도 계속 진행 중이고요.
어, <clears throat> 그렇죠.
네. 저도 이제 미- 지금 끝난 게 아니고 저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예, 이제 아직도 앞으로 갈 길이 엄청 멀죠.
네네. 그쵸. 그래서 꼭 많이 성장하셨으면 좋겠고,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이런 좋은 결과가 있으셔서 제가 초대를 드렸던 거고요.
네.
어, 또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네요.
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많이 올리는 향기TV 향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생!